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직접 겪었던 아버지의 임종 순간과 많은 분들이 공유해 주신 경험들을 바탕으로 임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더불어 말기 암 환자를 돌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버지, 나의 아버지. 훤칠한 키에 튼튼한 몸매로 감기조차 걸리지 않고 병원 문턱도 넘지 않으셨던 우리 아버지. 어느 날 감기 걸리셨다며 병원에 입원하시더니 폐암 4기라는 진단을 받으셨죠. 항암 치료를 받으신 후 뼈만 남은 앙상한 몸으로 말 한마디 하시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던 아버지. 너무나 마르셨던 아버지를 휠체어에서 침상으로 옮겨드릴 때 눈물이 왈칵 났습니다. 임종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그 자리에 있었지만 마지막 한마디도 듣지 못하고 선종하셨죠. 그 순간의 슬픔과 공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분들의 사연을 들어보면 더욱 공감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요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근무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임종을 지켜보셨다고 해요. 힘들게 가시는 분들보다 호흡을 멈추며 평안하게 가시는 분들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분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다고 하시며 남은 삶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다고 해요. 인생은 공수래공수거, 오늘을 즐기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문득문득 생각나는 모습이 가슴에 사무친다고 하시네요. 아버지를 돌보면서 임종을 맞이했던 경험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듣고 사랑한다고 말했던 것이 정말 잘한 일이었다고 하십니다. 어머니가 폐암 말기 진단을 받으시고 방문 호스피스 간호를 받는 분의 사연도 있습니다. 이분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죠. 어머니가 편하게 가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하시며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전하셨습니다. 임종 징후와 준비. 임종이 가까워지면 나타나는 징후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먹고 마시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 음식이나 물조차 거부하는 경우가 많아요. 두 번째로 잠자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깨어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깊은 잠에 빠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혼미해지고 혼란스러워집니다. 잠깐 가족의 얼굴을 알아본 뒤 다시 깊은 잠에 빠지기도 하죠.
네 번째로 몸이 편안해집니다. 고통이 덜해지고 구토감도 없어지며 기침도 하지 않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손발이 차가워지고 피부색이 변합니다. 혈액순환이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여섯 번째로 호흡이 불규칙해지고 점점 느려집니다. 마지막으로 심장이 멈추며 모든 것이 끝납니다. 이러한 임종의 단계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므로 보호자분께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말기암 환자를 돌보고 있다면 다음의 사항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통증 관리. 임종이 가까워질수록 통증은 감소하지만 환자는 여전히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통제를 계속 사용해야 하며 복용이 어려운 경우 주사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임종 환자의 간과 신장 기능이 악화되므로 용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의식 변화. 환자는 점점 의식이 희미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반의식 상태에서도 환자는 주변의 소리를 인식할 수 있으므로 애정 표현과 부드러운 조명이 큰 위안을 줄 수 있습니다. 영양 공급. 임종이 가까울수록 영양분이 필요 없어지고 식욕이 줄어듭니다. 환자가 먹고 싶어 하는 것을 선택하도록 하고 삼킬 수 있는 경우에는 얼음 조각이나 스포츠 음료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삼키기 어려운 경우 인위적인 영양 공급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천 관리. 손발이 차가워지고 피부색이 변하면 담요나 가벼운 침대 커버로 천을 유지해줍니다. 전기 담요나 열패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 코, 눈 보호. 구강 점막의 습도를 유지하고 입술과 코에 바셀린을 발라줍니다. 눈꺼풀이 감기지 않는다면 안약을 넣어 점막의 습도를 유지합니다. 이러한 경험들과 정보를 통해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직 장지가 준비되지 않으셨다면 수목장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장례 절차와 장소를 미리 준비해두면 임종 후의 절차가 더욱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분들이 떠나시는 순간을 평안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남은 삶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